화장품 제조기업 주식회사 엔나 코스메틱의 비엠비코를 소개합니다. 비엠비코는 건강한 아름다움을 모토로 골드와 부활초를 통해 고급스러운 피부 케어를 제공하는 미백 및 주름 개선의 이중 기능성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화장품의 기본을 이루는 오일, 방부제, 향, 색소 모두를 자연유래 성분에서 찾고 엄격한 제조 공정과 품질 관리를 통해 믿을 수 있는 건강한 제품만을 제공하고자 하며 토너, 에멀전, 세럼, 크림 등 순금이 함유된 프리미엄 화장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비엠비코 화장품은 자연유래 성분들의 상호작용을 통해 성분이 가지고 있는 본래 효능보다 더 큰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개발한 화장품으로 영양 성분이 피부 깊숙한 곳까지 빠르게 흡수되어 피부 속부터 관리해주는 제품입니다. 대표 상품인 퀸79 노블 골드 세럼은 피부 재생에 도움을 주는 EGF, FGF 성분이 함유된 탁월한 피부 재생 세럼입니다. 순도 99.9%, 순금 500ppm의 높은 금 함유량으로 집에서 고퀄리티의 홈케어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피부의 영양 공급은 물론 피부 진정, 피부 톤업 효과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부활초가 피부의 수분 통로인 아쿠아포린을 열어주어 수분을 피부 깊숙이 흡수시켜주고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관리하여 화장이 들뜨거나 무너지지 않도록 장시간 촉촉함을 유지시켜줍니다. 이러한 세럼을 비롯하여 순금이 함유된 고기능성의 다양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즉각적인 수분 공급과 피부 진정에 도움을 주는 에센스 제형의 토너, 퀸79 노블 골드 수액, 비타민 성분이 더해져 탄력 있는 피부로 가꾸어주는 로션 타입의 에멀전, 골드 유액, 황금 누에 성분이 주름을 완화하고 산뜻한 사용감으로 계절에 따라 크림 대용으로 사용 가능한 아이크림, 그리고 빙하수와 순수 히알루론산이 만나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는 워터젤 제형의 수분크림인 아쿠아크림과 자연유래 펩타이드 성분으로 피부 회복에 도움을 주는 부드러운 골드크림까지 자연 본래의 순수함을 담은 다양한 제품들로 피부에 맞춤 케어가 가능합니다. SBA 서울 어워드 아이디어 상품으로 선정되며 그 가치를 인정받고 업계 1등 브랜드가 되고자 더욱 노력하는 비엠비코. 화장품의 레시피를 과학적으로 분석하여 피부 과학을 담아낸 제품들로 피부 건강과 아름다움을 지켜보세요.